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의 마음도 무너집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스러운 소식을 접한 상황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일을 계획하기 이전에 죄악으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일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삶의 목표를 성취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달려들기 이전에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삶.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려 이 땅에 오셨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